봐요. 뼈, 뼈 조각이 여기, 여기 있죠, 뼈가. 응, 그치. 뼈에, 잠깐만. 뼈에 옆 라인. 근데 봐요. 여기로 놔두면 뼈가 너무 치죠, 이게. 치니까 안 되잖아. 그래서 얘를 됐죠? 뼈가 감춰졌죠, 그러면.
응, 응, 응.
요거예요. 음. 그러면 여기서 힘 빼시고, 그냥 힘 빼. 자, 요 라인이죠? 그냥 몸만 왔고요. 팔의 힘은 이제 됐어요. 지금 됐어. 이제 피기만 하면 됐어. 됐고, 자, 딛고 나가. 몸 하체 요, 요거 낮춰주면서 뒤져줬죠. 나가. 하체, 예, 예, 낮춰, 낮춰. 딛고 나가. 하체 넘어오지 마세요. 딛고 나가. 딛고 나가. 좋아. 딛고 체중이 여기를 딛고 딛고 나가. 딛고 나가. 딛고 나가. 자, 느낌. 음. 딛고 나가. 딛고 나가. 딛고 나가. 딛고 나가. 딛고 나가. 또 이동. 딛고 나가. 딛고 나가. 딛고 나가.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고. 오케이?
네.
거기서 팔에, 선생님 팔에 힘 좀 빼. 팔에 힘 빼고 그냥 디디면 돼. 몸이 해주는 거야, 몸이. 자.